경주 제가 한 두 달 반 정도 일하러 가는 날이라 지금 짐 다 싸고 지금 갈 준비하고 있어요. 짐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컴퓨터에 와이프 캐리어에 이불에 제 공구에 한 트럭이에요. 와, 경주까지 자기야 한 다섯 시간 걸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화이팅!
엄마, 저기, 저기.
어, 음, 가자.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경주에서 한 두 달 반 정도 살 집 구했습니다. 와, 방 구하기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단기방을 잘 안 줘요. 근데 여기는 또 제가 작년에 묵었던 같은 곳이기도 하고, 요 부동산 아주머님하고 안면이 좀 있어가지고 다행히 또 어렵게 구했습니다. 한 달에 한 사십만 원 정도고, 방은 좀 작은데 저희가 뭐 방 클 이유가 없기 때문에 뭐 괜찮, 괜찮습니다. 음, 일단 전자레인지랑 냉장고 사이즈 괜찮고, 기본적으로 경주 요 동국대 앞에는 침대랑 의자랑 책상이랑 이런 세팅이 좀 돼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 동네로 구하는 거예요. 주차도 되게 넓고 학생들은 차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달에 사십, 그래갖고 지금 두 달 반 좀 넘게 해서 지금 백오만 원 줬고, 보증금 삼십에 요 중개수수료 팔만 원 해갖고 굉장히 저렴하게 잘 들어왔어요. 예. 어, 복도는 이렇게 돼 있고, 층마다 방이 한 열 몇 개 있네요. 그러니까 와이프는 여기서 저랑 같이 오래 있는 건 아니고 한, 한 달도 안 있어요. 금방 또 가야 돼요, 와이프는. 화장실은 이렇게 좀 작긴 한데 깔끔해요. 음, 이 정도면 됐어요. 이렇게 됐고, 음, 신발장도 있고, 응? 지금 이제 짐 갖고 올 게 산더미라, 와, 큰일 났다 진짜. 오늘 내일 짐 정리하면은 몸살 걸릴 것 같네요, 와이프. 응. 자기 내려가자, 짐 가지러. 아, 짐이 지금 한번 올라갔다 왔는데도 짐이 산더미네, 자기야. 이제. 아, 와이프.
우리 딱 두 달 좀 더 있는데 짐을 줄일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최소한만 챙겨왔는데도 이 정도죠.
Cái gì trời, quay làm gì?
아, 짐 다 거의 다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와, 짐, 짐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와, 짐이 한가득이야, 한가득. 네, 지금 하지 말고 좀 쉬어. 사 층까지 들고 오니까 힘들어 죽겠네요. 어. 짐이 뭐 청소 싹 하고 방 정리까지 이렇게. 와이프가 이쪽 싱크대 쪽 정리하고 제가 화장실 청소랑 이제 책상 쪽이랑 이런 데 다 진행했고요. 와이프가 요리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 청소, 설거지 이런 거 좋아해서 좀 정리 깔끔하게 했어요. 이제 버릴 거 좀 버리고, 냉장고도 대충 정리했는데 어머님이 김치 조금 싸주셨고 저 쌈장 좀 싸주셨고요. 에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얼른 밥 먹으러 가야겠네요. 오늘 또 지인들 만나갖고 경주하면 또 뒷고기거든요. 그리고 뒷고기 먹으러 가야겠네요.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경주에서 요 손에 꼽는 뒷고기집 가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삼겹살보다 낫더라고요.
Sao luôn luôn ăn ở đây vậy?
경주에 왔으면 뒷고기는 꼭 먹어봐야 됩니다. Hôm nay chúng ta ra tiền nha.
왜 여기? 그럼요.
뭐냐?
왔어?
어, 왔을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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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땀이잖아, 땀.
네.
오랜만이네.
네.
이쁜 언니.
어, 오랜만이다. 어, 우리 얼마, 얼마 만이지?
일 년 만이지.
네, 작년에 보고.
아, 일 년 만이구나. 그건 뭐예요?
카메라.
유튜브 올렸더라고요.
아, 내 유튜브를 안 보잖아, 나는.
아.
나 유튜브를 안 보거든.
아이, 아줌마 유튜브도 안 보고.
와, 대박이네.
뒷고기가 먹고, 먹고 싶었어.
어, 맛있잖아.
어, 어.
먹은 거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기억나, 자기?
응.
이거 이렇게
어, 여기 항상 왔어요.
뒷고기집이 있긴 있는데 찾기
몇 번 왔어요.
어, 맞다, 맞다.
힘들고. 여보야, 저 어, 어.
저는 찍지 마세요, 참고로.
안 찍어.
혹시나, 혹시나, 혹시나 사람 이름 모르니까.
예쁜 언니랑 어, 뚱뚱이 오빠 만나니까 좋지.
뚱뚱이 오빠!
되게
뚱뚱이 오빠 났다.
아, 그렇구나. 팬이 많이 생겼고.
뭐 어때?
그죠? 조금씩의 쇼맨십도 필요하겠고.
아니야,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어, 연출 안 하고 그냥 연기 없이 어, 와이프가 싫대.
자연스러운. 아, 연출하고 이런 거는.
어, 와이프가 어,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안 된다고.
음.
이거 오늘 많이 먹어.
신기하다, 귀엽다.
뭐 사게? 뭐지?
Chị đợi lâu không ạ? Mở gói muộn.
Ủa em có chân gà sốt Thái không?
Đây ạ.
Ờ lấy cái
Thái bây giờ chỉ còn lại không xương thôi chị ạ.
không xương hả?
Dạ.
Thôi thôi chị lấy lại.
Cái này ngon.
Chị lại thích có xương.
Còn ngon quá.
어, 컴승아.
Ờ, <laughs> thôi kệ ăn đại.
어. 뭔데?
Ờ, giống như kim chi á.
아, 베트남 김치야?
Cái này ngon. mười một giờ kém, nói chung là trước mười một giờ.
뭐 필요한 거 다 있어? 어, 베트남 똑같아?
Em soạn hoa năm giờ sáng mới xong. Nên là không thể dậy nổi.
음, 까만해.
Dạ. 네, 가세요.
예. 음. 어, 사탕 주스도 있고 코코넛도 있고. 어, 베트남 마켓. 어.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